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아 저희 음, 그냥 하우스 안에서 아이들 뭘 하나 발견을 해서 아 갑자기 영상을 찍게 됐어요. 아, 저녁이 되니까 이렇게 조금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네요. 자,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면 할 일이 굉장히 많아지죠. 이제 막 분갈이도 해야 되고 저는 계속 하고 있지만 아, 이렇게 제가 며칠 전에 어, 물을 줬더니 이렇게 또 하엽이 또 생기네요. 이렇게 하엽도 떼어줘야 되고 수시로 수시로 해야 돼요. 얘는 비욘세 금인데요. 아유, 그래도 색감 참 예쁘게 잘 견뎌주고 있죠. 음, 이뻐요, 이뻐. 자, 이 친구가 뭘까요? 얘가 이름표가 또 없어졌네. 무슨 돌기가 조금 있는 것 같고요. 아유, 우리 스텔라랑 이 친구들도 다 잘 있고요. 물을 계속 굶기다가 아, 저번에 며칠 전에 한번 살짝 이 가장자리만 살짝 한번 삥 들어서 줬습니다. 자, 그리고 주석 마돈나도 어, 주변만 이렇게 한 번씩 줬고요. 아유, 제가 오늘 뭘 발견했게요. 어머나, 이거 보세요. 조그마한 러우 금도, 아이고, 이런 거 하엽은 이제 하엽은 시간 있을 때 하나씩 이렇게 떼어줘야 돼요. 아이고, 손으로 하니까 안 되네. 한 손으로 하니까 힘들어요. 자, 그래도 색감이 이렇게, 어, 안 빠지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묵은둥이라는 거예요. 이 친구는 러우금 묵은둥이. 이쁘죠? 하엽은 보지 마셔요. 레티지아도 이렇게 예쁘게 자구를 뿜뿜 해주면서 어, 잘 자라고 있고요. 아, 오늘은 제가 꼬질꼬질한 신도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아, 얘가 왜 이렇게, 어, 막 너무 지저분하죠? 이 지저분한 거를 제가 보기 싫어서 그냥 커팅 연습이나 한번 해보자 하고 이렇게 커팅을 두 개를 했어요. 커팅을 두 개를 했는데 커팅을 두 개 해서 이거를 그냥 저기다 그냥 이렇게 올려놨어요. 바구니에다 올려놨어요. 두 개나 했어. 이거 이 하나에서 두 개를 이렇게 여기 커팅 하나, 자 여기도 커팅을 하나 이렇게 했는데, 아이고, 제가 오늘 하우스에 너무 더웠다가 오늘 조금 선선해서 들어와 봤더니 이렇게 뿌리가 나오고 있어요.
요즘에는 이렇게 자구 잘라놓으면 뿌리가 굉장히 빨리 내린답니다. 이렇게 뿌리가 내려와 있고요. 그런데 같은 날 같이 했어요. 근데 얘는 뿌리가 조금 살랑살랑 조금, 조금 나왔죠. 한쪽에서만. 이렇게 한쪽에서만 나왔는데, 자, 이 친구는 뿌리가 숭숭, 자, 이 친구도 한쪽에서만 나왔지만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굉장히, 아, 저는 이 신도 얘가 꽃이 예쁘다고 해서 얘를 데리고 왔었거든요. 일 년 전에. 그런데 아이고, 막 뭔 약해를 입어, 이게 무슨 병이 왔는지 이렇게 지저분해서 제가 커팅, 커팅에 완전히 푹 빠졌잖아요. 그래서 커팅을 여기서 했어요. 여기서 커팅을 두 개를 했단 말이야. 그랬더니 여기에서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나와서 얘는 좀 깔끔해져, 깔끔하죠. 여기를 자르는 거예요. 잘랐는데 이제 이 친구는 이렇게 나오면서 어, 꽃이 이제 이 친구가 꽃이 굉장히 빨갛게 예쁘게, 어, 신도꽃은 진짜 예쁘답니다. 자, 이렇게 바람이 살랑살랑 불고 있어요. 이렇게, 어, 이 꽃이 한번 피면 다시 제가 보여드릴게요. 신도꽃은 정말 아름다워요. 그랬더니 여기에서 이렇게 자구가 또 나와 있어요. 엄청 신기하죠? 자, 이렇게 이거를 또 한번 자르려고 했더니 아이고, 꽃이 이렇게 맺어 있어서, 원래 이 신도꽃은 유월 달에서 칠월 달까지 꽃이, 어, 예쁘게 피는 거예요. 그런데 얘가 지금 이제 칠월 말이거든요. 오늘이 이십구일이니까. 이십구일인데 세상에 지금 이렇게 꽃망울을 가지고 있어요. 어, 오늘 내일 며칠이면 빨갛게 변하겠죠? 이 친구 진짜 신도꽃이 예뻐요. 근데 얘는 왜 이렇게 찌질할까요? 그런데 얘가 효자 노릇을 하네. 이렇게 여기서도 자구가 나와주고 여기서도 이렇게 자구가 나와서 꽃대를 올려주고요. 그래서 너무 신통방통해서, 어, 이렇게, 아유, 그리고 이렇게 뿌리가 잘 내렸잖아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갑자기 펴, 켰어요. 아유, 더워서 농장, 여기 보세요. 정말 신기하답니다. 이렇게 자구를 제가 잘라놨잖아요. 자구를 잘라놨는데 이 자구 안에서 이렇게 잘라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고 있어요. 너무 우습죠? 이렇게 자구를 잘라놓은 상태에서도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고 있어요. 이건 원래는 이렇게 꽃대가 없었습니다. 이건 원래 꽃대가 없었는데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고 있으니 이렇게 삽목해 놓은 자리에서도 꽃대가 올라오고 있어요. 자, 이 친구는 지금 아무것도 없죠?
자, 참 신기하죠? 그래서 제가 이거 이렇게 잘라놔도 아이들 그냥 심어놓지 않고 그냥 이렇게 바구니 안에다 올려놨는데 얘가 이렇게 하면서 여기서도 이렇게 꽃대가 올라온다는 거 정말 신기하고, 이렇게 꼬질꼬질하지만 언니들에게 신기하고, 아유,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봤어요. 자, 이 친구는 꽃이 예쁜 아이 신도입니다. 꼬질할, 꼬질꼬질한 거 보지 마시고 신통방통한 것만 보시면 됩니다. 자, 어, 꼬질꼬질한 아이들. 자, 이 친구도 일본 소울엔이에요. 일본 소울엔인데, 아, 이 친구를 제가 이렇게 잘라서, 저는 항상 이렇게 자르면, 어, 바로 옆에다 삽목을 해서, 삽목을 해서 옆에다 이렇게 놓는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놨는데, 아유, 여기서도 뿌리가 이렇게 많이 나왔답니다. 뿌리가 많이 나와서 이거를 심어줄까 하다가, 아이고, 조금 더 있다가 심어줄 거예요. 왜냐, 아, 요즘 날씨가 한낮에는 너무 덥잖아요. 그래서 이 친구를 그냥 더 데리고 있다가 심어줄 건데요. 여기서 보세요. 자구가 두 개나 나왔답니다. 자구가 두 개나 지금 현재 나오고 있고요. 아, 이거는 이게 또 신기한 게 아니라 여기 제가 잎꽂이 하려고 여기다 빼놨잖아요. 잎을 빼놨는데 여기에서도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 얼마나 신통하고 방통한지. 제가 이, 이 친구를 왜 이렇게 삽목을 했냐면 아이들이 탔어요. 타가지고 탄 거 보고 있으면 속상하잖아. 그래서 아유, 연습이나 해야겠다 하고 이렇게 다 제가 삽목을 했는데 여기에서도 자구가 두 개 나와주고, 자, 이 친구는 이 친구대로 또 살아주고 있고, 또 여기 잎꽂이 하려고 놔뒀는데 이 잎꽂이에서도 음, 이렇게 자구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뿌리도 굉장히 길게 나왔어요. 아유, 제가 얘를 만지면 스트레스 받을까봐 그래도 한번 뽑아볼, 아, 꺼내 볼게요. 저는 이렇게 그냥 맨날 무심하게 그냥 논다고 했잖아요. 왜냐면 너무 막 신경 쓰면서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어요. 자, 이거 보세요. 왜 나왔죠? 아이고, 신통해. 이렇게 잎꽂이가 나왔어요. 그리고 잎장에 어, 실뿌리도 핑크색도 있고, 어, 이렇게 실뿌리까지 나와 있어서 그냥 이대로 놓을 거예요. 이대로 그냥 놓으면 이 안에서 이제 자기가, 음, 팔월 달까지, 팔월 중순까지 이렇게 놔두고요. 어, 이제 한 팔월 십일 지나서 제가 이 친구는 다시 심어줄 거예요. 이대로 그냥 놔둘 거예요. 이대로 그냥 놔둘 거고요. 이게 이렇게 탔을 때 언니들 속상해하지 마시고 그냥 커팅하세요. 연습으로. 연습으로 저도 이렇게 꼬질꼬질한 아이들 커팅해서 성공한 아이들. 자, 여기도 신도도 그랬잖아요. 꼬질꼬질해서 여기서 두 개를 제가 잘랐는데 이렇게 성공을 해서 꽃대까지 올려주고 있잖아요. 정말 신기하고 방, 아유 진짜 이뻐 죽겠네요. 자, 이렇게 연습도 하면서 이렇게 기쁨을 주는 아이, 가는 아이도 있지만 어, 그래도 이렇게 또 기쁨을 주는 아이들이 있으니까 방긋방긋 웃는 하루하루 되세요. 음, 또 다른 아이들 제가 삽목해 놓은 거 하나 더 있는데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완전히 꼬질꼬질한 거 다 보여드리네. 얘가 홍상생술이에요. 홍상생술인데 얘도 막 꼬질꼬질하게 다 탔던 아이, 이렇게 다 타서 그냥 그거 보고 있느니 아 연습이나 해야겠다 하고 커팅을 했잖아요. 제가 커팅을 했는데 여기서도 얼굴이 두 개가 자글자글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이 컸죠. 자, 그리고 이 친구는 얼굴 우에예요. 우에인데 뿌리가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뿌리가 이렇게 많이 나왔는데 제가 그랬죠? 이거 지금 심어주지 않는다고. 왜냐? 아이고 조금 더 이렇게 있다가 심어줄 거고요. 자, 이 옆에 있는 아이들은 자구가 잎장이 다 타가지고 지저분한 거 혹시 몰라서 그냥 놨어요. 놨는데 음, 나오려면 나오고 여기는 뿌리가 지금 나왔네요. 뿌리가 나왔는데 어떻게 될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자, 이 친구가 홍상생술, 어, 일본 소렌, 어, 자, 그리고 신도까지 제가 이렇게 음, 연습하세요. 언니들도 연습하시면 이렇게 재밌는, 아이고 이렇게 재밌잖아요. 얘가 나올까 말까, 아이고 이렇게 탔는데 지저분해서 아이고 볼 때마다 속상한데 이렇게 또 효자 노릇을 하네요. 자, 그리고 이제 이 친구는 한번 심어주면 이 생장점부터 이쁘게 다시 올라올 거예요. 밑에 탄 아이들은 하엽 될 거고요. 자, 오늘도 이렇게 꼬질꼬질한 아이들이 신통방통하게 기쁨을 주는 날, 어, 즐겁죠? 자, 언니들도 적심 연습하세요. 사랑합니다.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이었고요. 음, 매주 화요일날 댓글 추첨 있어요. 놀러오세요. 밴드에도 놀러오시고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